자, 이어지는 두 번째 선수 어떤 선수가 있을지, 그리고 첫 번째 경기의 활약도는 어떤 선수 위주로 나왔는지 commentary zone에서 만나보시죠.
와 서지원 선수의 경기 만나보셨습니다. 어, 굉장히 첫 경기라서 긴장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요. 네, 페널티킥도 두 번이나 나왔고 공을 굉장히 주고받으면서 아직 끝까지 누가 멘탈을 부여잡느냐가 또 관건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최전방까지 볼이 연결되는 과정에서 생겨나는 실수들을 누가 더 줄일 수 있느냐가 양 선봉장 대결에서 주목할 만한 관전 포인트가 아니었을까 싶은데 역시나 그래서인지 초반부에 약간 긴장한 모습들이 실수를 통해서 나왔었어요.
네.
페널티킥을 하나씩 얻어가면서 좀 동률한 흐름으로 가지 않았나 싶었는데요. 결국에는 이 비주얼 팀의 경험자가 있지 않습니까?
음, 옆에서 도와줬을까요?
김승섭이라는. 네, 옆에서 이제 손도 잡아주고 멘탈을 좀 케어해줬던 부분이 서지원 선수에게 좀 더 큰 효력을 발휘했던 것 같습니다.
어. <laughs> 음. 네, 그럼 이제 다음 강조 선수의 다음 타자 강, 김태승 선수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김태승 선수는 결국 저 포메, 포메이션을 어떻게 짰을지 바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태승 선수의 포메이션입니다. 사 이 삼 일, 역시 사 이 삼 일을 가장 많이 사랑하는데 어, 이제 수미를 완전히 센터로 어, 수미를 완전 벌려, 벌려놓고 좀 정석적인 포메이션을 좀 놨네요.
네. 그렇습니다. 원래 우리가 좀 받았던 정보로는 두 명의 수비형 미드필더를 좁혀놓으면서 예, 중앙 공격에 대한 대비를 좀 더 신중하게 하는 듯한 모습이 김태승 선수의 정보에서 있었는데 일단은 역시나 현장에 오면 이렇게 첫 출전하는 선수는 고민이 생겨요.
어, 그러게요. 네. 음, 그렇죠.
예, 평소에 자기가 하던 버릇 그대로 좀 경기장 안에서 발휘할 수 있는 아주 정석적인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습니다.
음. 네, 사, 이제 사 포백과 포, 이제 수미를 모두 모아놓을 것으로 예상을 했었는데 좀 벌려주면서 확실하게 수비를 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눈에 좀 띄는 것은 십팔 Team of the Year 더브라이너가 좀 있습니다.
네, 소위 토티 덕배.
어, 그렇죠.
<laughs> 네, 굉장히 이제 애정 있는 이름으로도 불리고 우리나라의 손흥민 선수와도 굉장히 분데스리가 때부터 친분이 있던 선수다 보니까 어, 피파 온라인 포에 와서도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네.
이 선수가 일단 모든 시즌의 더브라이너 중 능력치는 가장 좋지만 그만큼 가장 비싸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또 하나, 양발잡이가 아닙니다.
네. 음.
더브라이너의 라이브 시즌 그리고 오늘 나온 어, 엠씨씨 시즌의 더브라이너 또 이제 엔에이치씨 시즌의 더브라이너 다 양발인데 토티, Team of the Year 시즌의 더브라이너는 양발이 아니에요.
네. 오른쪽에 더 힘이 실어져 있죠?
네, 오른발잡이로 이제 표기가 되어 있는데 이런 점들이 과연 어, 더브라이너를 쓰는 데 있어서 어떤 차이점이 발생될까를 여러분들이 보시고 어, 또 이제 재미난 점을 찾아주시면 재밌을 것 같네요.
음. 이 십팔, 어, 톱 Team of the Year 더브라인 선수가 굉장히 좀 원래도 좋지만 과연 개인 전술에서 어떻게 걸려놨게 됐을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개인 전술을 어떻게 걸어놨을까요? 한번 볼까요?
어, 근데 역시 너무나 좋아서 네, 더브라이너는 그냥 공격 삼만 걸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공격 참여도 삼, 더브라이너와 가레스 베일 그리고 안토니 마시알, 호나우두 네 명의 공격수들은 공격수로 분류할 수 있는 네 명의 선수들은 공수 참여도에서 공격 참여도 삼까지 올려줬고요.
음. 네.
마샬과 베일에게 각각 내려진 개인 전술 설정 또한 다른데 서포트 런을 걸어준 쪽 마시알과 어, 베일 역시나 이제 서포트 런 일이 걸려있긴 하네요. 뭔가 뒤에서 침투하는 모습을 애초에 전개하는 과정에서의 모습이 아닌 볼을 가진 상황에서 팀, 침투하는 상황까지 좀 연계를 고려한 것 같습니다.
네.
마샬과 베일의 이런 침투들 눈여겨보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베일과 마시아를 확실히 뒤에서 침투하고 알렉스 산드로와 발렌시아는 후방 대기를 하면서 공격과 또 수비를 찬찬히 이끌어 나갈 것 같습니다. 어, 팀 관리, 팀 전술은 좀 어떻게 짜여졌을까요? 어, 팀 전술은 전개에서 위치 선정을 조직적으로 해놓고 속도를 조금 올려놨네요.
네, 그리고 수비 시에는 선수 간격 사십칠 정도, 아주 이제 사 이 삼 일 전형을 꾸리면서 어, 선수 간의 간격이 무엇보다 미드필더가 많은 포메이션에서는 중요한데 너무 좁지도 너무 넓지도 않은 간격 정도를 유지해주면서 사십칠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는 게 김태승 선수의 포메이션 그리고 전술 수치에서 눈여겨볼 만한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어, 사실 이제 김태승 선수의 그 사전 포메이션을 제가 좀 물어보고 이제 공부를 해왔었는데 확실히 또 이제 게임을 앞서서 이제 경기를 앞두고 이제 떨리기도 하고 좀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많이 바꾼 것 같아요. 그 긴장감도 함께 녹, 녹아 들어있는 것 같죠?
그렇습니다. 또 이제 바꾼다라는 것은 상대방의 플레이 스타일을 혹시 보거나 또 현장에 와서 선수의, 선수의 어, 컨디션을 봤었을 때 아, 이건 좀 변화를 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 보통 변화를 주거든요.
음, 네.
예, 선수들이 경기에 집중하고 있구나라는 걸 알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해서 저는 뭐 괜찮은 판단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좋습니다. 이 서지호 선수가 굉장히 골을 많이 냈었기 때문에 아마 조금 풀이 죽어 있을 수도 있는데 김태승 선수가 또 확실히 그 기를 눌러주는 또 경기가 나오지 않을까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럼 김태승 선수의 경기, 그리고 서지호 선수의 경기 함께 지켜보실까요?
자, 이어서 캐리어 팀의 중견을 만나보겠습니다. 팀장을 맡고 있는 김태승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실 이번 경기도 마찬가지로 전반적으로 제주 출신 선수를 만났는데 송세윤 선수가 뿌린 씨앗이 지금 굉장히 싹을 틔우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진짜 제주도 내에서의 엄청난 인기와 더불어서 예선전에서도 상대적으로 앞선 경기에 탈, 아, 졌던 그 강준호 선수보다 좋은 성적을 보여줬었어요. 게다가 어, 오히려 침착한 성격을 갖고 있다는 사전 인터뷰가 있었고 기회 포착 능력이 굉장히 좋다라는 팀 내 평가가 좀 있었거든요. 이런 부분을 경기에서 어떻게 풀어주느냐. 영대로 밀리면 아무리 임태산이라고 하더라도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포, 그렇습니다.
잡아줘야죠.
포백과 두 명의 수비형 미드필더를 아예 수비형 삼으로 올리면서 그 위치를 바탕으로 해서 박스 근처 전에 모든 걸 다 차단하는 그런 굉장히 단단한 수비력을 예선단에서 보여줬었습니다.
네. 네, 최대한 상대방에게 슈팅을 주지 않는 듯한 그런 수비력으로 굉장히 좋은 모습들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어쨌든 또 뒤에 임태성 선수가 남아있다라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또 든든한 대장이 남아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좀 마음 편하게 플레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키보드로서 굉장히 좋은 플레이를 펼치고 있는 김태승 선수였고요. 아, 오늘 첫 번째 경기 아주 시원하게 서지원 선수가 치고 올라갔기 때문에 일단 기세는 완전히 지금 타고 있는 현재 비주얼인데요.
네, 기본적인 실력은 굉장히 출중하나 대회 긴장감이 좀 변수다. 그러면서 일단 뭐 신경 안정제 이제 약물까지 복용을 하면서 조금 더 이제 심신의 평화로움을 꾀했었는데 오늘 이 정도로 분위기 만들면 진짜 서지원이 오늘 서지원의 날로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 정도의 경기력은 이미 증명을 했습니다.
이미 출발이 좋거든요.
아, 너무 좋았어요.
그렇죠. 또 옆에서 같은 팀원들이 또 든든하게 응원을 해주고 있고요. 특히나 눈에 띄는 건 역시나 공격형 미드필더의 데브라이너를 놔두면서 굉장히 좋은 움직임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두 번째 경기도 기대해볼 만하겠죠.
그렇습니다. 양 팀의 경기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경기 계속해서 만나보시죠. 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김태승 선수와 서지원 선수입니다. 김태승 선수가 자세 짙은 유니폼입니다. 자, 서지원 이미 첫 번째 경기를 굉장히 시원하게 풀어냈기 때문에 이 공격력에 대한 경계를 상당히 해야 되는 김태승인데요.
정말 매서운 공격, 어, 공격력을 보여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김태승 선수 입장에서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그리고 이런 박스 안으로의 전개를 가져갈 때 한 번의 페이크 동작이라던가 여러 가지 가짓수의 어떤 전술이 많았거든요.
그리고 베일의 왼쪽을 놔뒀었는데
뒤쪽 좋은데요.
아오.
음.
저는 그래서 단순하게 크로스를 올리지 않고 그냥 박스 안으로 치, 어, 침투를 하면서 짧은 패스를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자, 황희찬이 넘겨받았습니다. 황희찬 빠르게 한번 치고 올라가 보는데요.
그러니까 최근에 그 박스 근처에서 나오는 뭐 제트에스나 제트에이의 어떤 활용도 자체가 많이 개발되고 변수로 만들어지고 있다 보니까 어떤 식으로 마지막 작업이 이루어질지는 누구도 모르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게 본인께 됐을 때 비로소 골로 좀 이어지는 거고요.
일단은 카르발랴를 선택을 했는데 가속도나 침투 능력에 관련된 좋은 장면을 가져주는 감독 아니겠습니까?
네,
워낙 뒤쪽에 있는 그 침투 패스의 스루 패스에 대한 강점을 가지고 있는 김태승인 만큼 그 컨셉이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팀 컬러도 속력 위주로 또 올렸기 때문에 아무래도 키보드 유저들이 좀 빠르게 빠르게 어, 전진하는 그런 플레이들을 좀 선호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단단하게 수비의 벽을 올리고 본인의 소유권이 됐을 때 안정적으로 본인이 꾀한 어떤 전술 루트 그대로 뭔가 만들어내겠다는 의지인 거죠, 이거는.
자, 중앙에 호나우두입니다. 그리고 중앙으로 깊게 찔러줬는데요.
아, 몸싸움이 좋기 때문에 한번 비벼봤어요.
그렇죠. 오히려 또 베일이 굉장히 또 활짝 열린 상황이었었는데 역으로 중앙으로 호나우두에게 주는 듯한 그런 역으로 꼬는 모습들이 좀 나왔어요.
서전이 고레츠카에게 일단 살짝 공을 넘겨주고 난 뒤에 다시 한번 전개하는 방식인데, 자, 그러다 보니까 약간 한 번 더 늦어지는 상황이 있습니다. 상대편을 올리고 이제 침투시키려는 몇 번의 시도가 있었는데
네.
네.
아, 자, 경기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태승이 여전히 짙은색 유니폼입니다.
네. 자, 경기장으로 들어왔습니다. <laughs> 네, 잠시 외출했던 호나우두가 돌아왔고,
네.
네.
이게 아무래도 골이 안 났었고 본인이 제출한 자료가 아니었기 때문에 재경기가 되는 거고요. 이게 만약에 골이 났거나 경기가 좀 많이 진행됐으면 애매할 수 있었거든요. 다행이죠, 이런 부분은.
지금도 제트에스로 빠르게 줬고 선수들의 포메이션을 보니까 본인이 원하는 대로 설정을 한 것 같네요, 이번에는.
자, 중간에 잘 찔러줍니다. 데브라이너. 그리고 호나우두인데 호나우두
아!
아!
길 골!
야! 이건
이런 이유 때문에 호나우두를 쓰는 거고요. 여기서 선택지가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사실 머리가 아플 수밖에 없거든요. 왼발로 찰지 오른발로 찰지 정확하게 판단하기가 워낙 힘들기 때문에 이런 걸 김태승 선수가 순간적으로 잘 노리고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서지원 선수가 예선에서 김태승 선수에게 패배를 했었거든요. 아, 리벤지를 시작하는 입장에서 일단 한 골을 먹으면서 아, 좀 부담스러운 출발이 됐습니다. 두 번째 경기.
야, 경기 초반에 굉장히 좀 긴장될 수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제트에스를 빠르게 쪼개 들어가면서 마지막에 완벽한 찬스를 만들어냈고 퍼스트 터치 이후의 움직임도 되게 좋았어요. 이거 많이 좀 연습됐던 어떤 루트였던 것 같고요.
자, 왼발로 기습적으로 한번 찌르고 들어가 봤습니다만 자, 반대편의 공간을 제대로 보지는 못했습니다. 활용이 안 됐고요.
이게 그래서 골 장면 때를 생각해보면 아예 그 장면이 나오지 않도록 그 전에 커트를 해줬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골 장면까지 나왔었거든요.
자, 뒤로 아,
호나우드인데요. 자, 결 방향을 잘 읽으면서 수비를 해냈습니다. 김태승, 좌측에 가레스 베일입니다.
자, 베일도 여기서도 뭐 여유롭게 브이드래그까지 해주면서 뭔가를 보여주려고 하는, 왜냐면 이게 기세 싸움이 될 수밖에 없는 게 결과적으로 선수들이 어제, 어제 선수들도 얘기해보니까 아, 이게 확실히 아레나의 무대는 적응이 좀 아직 안 된다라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 자,
개인기를 활용하면서 적응하는 거죠.
데브라이너.
아 촘촘해요 수비벽. 역시나 두 명의 수비형 미드필더까지도 아예 자리를 잡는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대인마크라기보다 어, 지하 이게
어!
왼발 골!
뭔가요?
서지원!
아, 이거는 진짜 아, 저는 이제 공격 끝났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서지원 선수가 이런 집중력이 좋아요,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수비가 좋다는 말씀 드리고 있었는데 끝까지 집중력을 발휘하면서 그걸 그림으로 연결하네요. 와.
확실히 수비 라인을 보면 포백 라인도 굉장히 잘 어, 탄탄하게 서 있고 수비형 미드필더에 돌려주는 움직임도 좋았었거든요. 그런데 집중력을 발휘했던 서지원 선수가 여기서 만회골을 만들어내네요.
그러니까 최근에 선수들이 스크림 할 때도 그렇고 이제 뭐 여러 경기를 소모할 때 제트디의 성공률의 완성도가 워낙에 높다 보니까 그 공간을 안 주려는 움직임에 수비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야, 이거 벽이 좀 높다고 느낄 때쯤 와, 그걸 흘러가는 거를 캐치해서 때려버리네요.
자, 이거는 뭐 서지원 선수도 운도 좀 잘 따라줬었던
네.
그렇죠.
장면이었습니다. 자, 김태승 이번에 고레츠카가 공을 드리블합니다. 어깨를 잘 등지고 좌측에 있는 베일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가끔 뭐 게시판이나 이런 데 보면은 골을 먹히고 나서 더 집중이 잘 된다 이러시는 감독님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서지원 선수는 약간 그런 유형의 선수가 아닌가 싶어요.
호나우두 중앙지역
아, 몸싸움 버텨내죠.
자, 그리고 마시알인데요. 마시알!
자, 오!
마시알! 하지만 여기서 펀칭!
아, 마샬의 개인기 이후에 공간을 창출하는 역시나 김태승 선수가 박스 안에서의 아이디어가 많네요. 확실히 재기발랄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경기 초반부.
이게 순간적으로 제트키로 드래그백으로 빼가지고 여기서 골문 앞에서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는 건 진짜 침착하게 개인기 치지 않으면 힘들거든요.
이게 상대편의 그 버튼을 억지로 누르게 만드는 아, 멋진 아, 여기서의 개인기가 한번 나왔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태클, 그러니까 발을 빼내는 타이밍을 언제로 잡아줄 수 있느냐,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강요할 수 있느냐 싸움으로 본다면 지금의 김태승의 움직임은 되게 좋았던 거죠.
자, 베일입니다. 베일이 위쪽으로 좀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중앙 지역. 자, 고레츠카가 넘겨봤습니다.
벨 같은 경우는 어찌됐든 서지원, 어, 서지원 선수가 전방에 대기로 걸어놨기 때문에 최대한 내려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좀 더
호나우두입니다.
아, 개인기!
움직임!
호나우두! 그리고 왼쪽으로 그대로 올라갑니다.
야, 좀 강력한 슈팅이 되진 않았지만 그전 움직임은 진짜 좋았거든요.
템포를 뺀 듯 멋진 슈팅이었는데요.
네, 조금은 어, 반박자 빠르게 슈팅을 하다 보니까 이런 슈팅 장면이 또 나왔고요.
깊게
자,
한 번 더.
들어갔습니다만 수비가 좋았습니다. 뒤쪽으로 넘겨줍니다. 홍철.
어제 굉장히 좋은 모습들을 홍철로 많이 보여줬었거든요.
네. 찔러줬는데요. 다시 한번 비에이라 그리고 벨입니다.
워낙
아, 좀 길었는데요.
자 주고 리턴이 돼야 되는데요.
그리고 호나우두!
와!
여기서 수비발 맞고 나갑니다.
슈팅을 하지 않아도 어찌됐든 뺏길 수 있다라는 그런 판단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예 코너킥을 유도한 거고요.
길게 낮게 봅니다. 뒤쪽 흘러가는 공 받아주는 선수 있었습니다.
템포를 좀 올리기 위해서 낮게 깔아줬던 어떤 세트피스 상황이었는데 일단 수비는 김태승도 크게 흔들리고 있진 않아요.
자, 그대로.
촘촘히 잘 반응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 공간 좋았죠. 깊게 들어갑니다. 깊게 들어갑니다. 뒤쪽 그리고 슈팅! 다시 한번.
야,
어우!
야, 논스톱으로 논스톱으로 아예 이건 준비된 흐름이었는데 야, 안 맞았으면 이거 되게 위협적인 장면이 나올 뻔했습니다.
야, 이거 아쉬웠네요.
단순히 크로스로 올리는 게 아니고 제트에스로 빠르게 주면서 공간을 본 건데 이게 아무래도 너무 빠른 패스로 주다 보니까 약간 첫 번째 터치가 불안정하면서 슈팅까지 제대로 이어지진 못했거든요.
자, 그래서 전반전 일 대 일 상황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후반전 진영 바깥 서지원 선수가 좌측에서 우측으로 공격을 합니다. 자, 서지원. 자, 실질적으로 앞에 있었던 많은 골들은 후반전에 터졌었거든요.
그렇죠. 골맛을 많이 본 건 어찌됐든 서지원 선수이기 때문에 김태승 선수 입장에서는 조금 더 수비적으로 갈 수밖에 없을 거거든요.
아, 미드필더 자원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줄 곳이 마땅치가 않아요. 그래서 호나우두의 어떤 피지컬을 기대해보는 마지막 패스 이후에 퍼스트 터치 동작을 보는 건데 그것조차도 약간은 지금 수비벽이 높아 보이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번 프리시즌에서 어찌됐든 센터백으로 보자면 말디니가 지금 일 대장 역할들을 해주고 있는데 굉장히 안정적인 수비를 잘 해주고요.
그렇죠.
워낙 스피드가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뒷공간을 거의 내주지 않는다라는 장점이 있거든요.
자,
자, 일 대 삼 상황 쉽지 않았습니다. 찔러줬는데요.
열렸어요.
와!
호나우두!
아, 이게 안 들어가요.
지나갑니다.
야, 받고 리턴 이후에 기가 막힌 슈팅이었는데요.
골대 맞는 정확한 슈팅.
박스 근처에서 리턴이 제대로 걸렸을 때는 이런 식으로 완벽한 찬스가 만들어지는데 아, 양발의 호나우두가 이런 실수를 하네요.
야, 근데 진짜 들어가진 않았지만 호나우두의 <laughs> 진짜 피지컬과 순간 골결은 대단합니다. 이제 저런 상황을 리턴 후에 바로 뛰는데 이런 위협.
어?
베일이에요.
자, 베일!
베일 그리고 호나우두.
자, 다시 한 번!
호나우두가 호나우두가 왼쪽 오른쪽에서 다양하게 이상한 슈팅을 하고 있습니다.
야! <laughs> 야, 진짜 육탄 방어네요, 말 그대로.
베일의 오른발 안 들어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에 세컨 볼을, 리바운드 볼을 제대로 잡아냈는데 어, 열렸어요.
펴도 돼요.
자,
마샬
열렸어요.
오른발! 마샬!
두 번째 골.
아,
크로스가 제대로 받고요. 코너킥이 아무래도 한 번에 올리는 게 요즘에 잘 들어가지 않는다라는 판단, 짧게 좋고 역크로스로 올렸는데 이게 정확하게 올라갔어요.
야.
베일의 머리 쪽으로. 마샬의 볼이네요.
예, 순간적으로 좀 짧게 띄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서지원이 했을 때 안쪽으로 정확하게 들어갔고, 그 전에 진짜 마샬의 이후 동작까지 다 계산해서 들어갔던 김태승의 움직임 진짜 날카롭긴 하네요.
공격 지원을 애초에 삼으로 올려놨었거든요. 그만큼 굉장히 적극적인 반응을 많이 보였던 마시알이었는데요. 이번엔 베일이 한번 좌측을 뚫어, 아, 뚫어냈습니다.
네, 상대적으로 회복 시간이 짧았던 서지원이거든요. 먹힌 이후에 바로 이제 연결했던 서지원인데요.
어, 여기서 반칙을 불었어요.
누가 때릴지 일단 준비합니다. 서지원 그대로 홍철이 올려줍니다.
야,
그리고
호나우두!
다시 한번 골대!
골대 풍연.
아하!
와, 호나우두 골대 몇 번입니까?
야, 이거는 야, 이거 서지원 입장에서 좀 억울할 만할 만한 장면인데요.
호나우두가 러닝 점프하면서 이거 들어가겠다 싶었었던 각이었거든요.
자, 이번에 다시 한번 그 기회를 김태승이 살립니다. 아, 이거 너무나 아쉬운 찬스가 연이어서 날아갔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점점 이제 압박감으로 다가올 만한 시간으로 진행되다 보니까
어, 어,
완벽합니다. 완벽합니다.
균열이 생기는
완벽합니다.
라모스가
왼발!
거죠.
그래도 라모스가 빠르게 붙는 그런 장면이 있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좀 빠른 템포의 슛을 쏠 수밖에 없었고 서재원 선수가 이렇게 되면 기회를 잡긴 했거든요.
기회는 아직 많이 남아있습니다. 시간도 많이 남아있고요. 한 골차 승부입니다. 비에이라.
아, 근데 수비 라인이 어느 정도 이제 벌써 자리를 잡고 있어서 서재원 선수가 공격할 만한 루트가 그렇게 보이지 않는데요.
네, 아마도 호나우두에서 리턴되는 상황을 보지 않을까 싶긴 한데, 자, 그렇죠. 한 번 더 봐야 돼. 호나우두 안쪽에 집어넣고 주고받는 흐름이 나올 거예요.
아, 중요한 시간대에 커트를 하고 있었습니다. 김태승.
그러다 보니까 약간 급하게라도 패스를 줘서 어떻게 해서든 수비 한두 명이라도 제쳐야 된다라는 생각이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급하게 주는 패스는 커팅이 되기 마련이죠.
자, 여기서 볼을 아주 여유롭게 돌리고 있습니다. 김태승.
이게 공간만 있더라면 제트디라도 한번 때려서 수비수를 불러낼 텐데, 그러기에도 일단 수비형 미드필드 위치들이 너무나 좋거든요.
김태승 선수가 천천히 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빠르게 가요.
이거 좋게 들어갔는데요.
낮게 깔아주겠죠? 아, 걸리네.
아.
자, 하지만 여전히 코너킥 찬스. 남은 시간은 오 분입니다. 짧게 건네줍니다. 시간은 김태승의 편입니다.
아, 침투를 하는 호나우두를 보고 줬었던 건데 이거 중간에서 커팅이 안 됐으면은 다시 한번 골 들어갈 수 있었던 장면이었거든요.
자, 역습을 빠르게 올리기에는 공격 자원이 너무나 없고 한번 잘 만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마지막 찬스입니다. 고레츠카가 밀어줍니다. 호나우두가 좀 많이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받아줬습니다.
이거 공격적으로 전술을 수치를 바꿨어도 서지원 선수가 어찌됐든 김태승 선수는 상대적으로 수비적으로 놔뒀을 거기 때문에 이거 쉽지 않은데 어쨌든 마지막 공격입니다.
자, 일단 전원 공격으로 다 올리긴 했지만 마음이 급해요.
그 급한 마음이 경기를 종료로 향해 가게 만들었습니다. 길게 찔러준 목 이 분의 추가 시간. 하지만 그 시간은 모두 김태승의 차지입니다.
아,
아, 골포스트를 때렸던 두 번의 골이 들어갔다면 이길 수도 있었던 경기였겠지만 김태승이 공수 밸런스가 너무 좋네요.
그렇죠. 그리고 김태승 선수는 어찌됐든 다음 경기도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상대방을 더 괴롭혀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자,
결국 휘슬이 울리면서 경기가 끝납니다. 김태승이 일 대 일 동점을 만들어냅니다.
양 선수의 호나우두가 굉장히 골대를 많이 맞추는 장면이 나왔었는데 결과적으로는 마샬의 머리로 해결을 해줬고 어, 김태승 선수 굉장히 안정적인 그런 플레이를 많이 보여줬다. 저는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거든요.
네. 일단 되게 영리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장면이 뭐가 있었냐. 마샬의 주발이 아니었을 때 이후 그림을 잡아내려는 어떤 움직임도 좋았고 세트피스가 만들어졌을 때도 상대의 노림수 그 이상으로 뭔가 만들어내려는 연습에서 나온 어떤 데이터들이 좀 있었거든요. 그런 것들이 두 골로 좀 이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결과적으로 또 김태승 선수가 지금 이 장면에서 굉장히 침착했었고요. 여기서는 제가 아까도 뭐 언급드렸었던 것처럼 오른발 왼발 어디로 찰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장면 자체를 그 전에 끊었어야 되거든요.
사실 이거는 약간의 운이 좀 섞인 장면이었는데 이때 운을 너무 땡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laughs> 이후에 아, 때린 슈팅 다 골대기에 적중을 했고요.
네.
아, 이 장면도
야, 진짜 순간적으로 마샬을 사용해서의 만들어내는 장면들이 너무나 좋았어요.
양 선수 다 이런 개인기를 활용해서 수비를 벗겨내는 장면들에서 어, 아마추어 선수들인데도 굉장히 침착하다 이런 장면들을 많이 봤거든요, 저는.
그리고 호나우두가 진짜 절체절명의 뭐 상대에게 위기 순간이었고 본인 어떤 기회 순간에서 두 번 다 골대를 때리면서 사실 뭐 말씀해 주셨던 거죠.
아,
아까 그 운을 좀 땡겨 쓴 듯한 <laughs> 그런 그림으로 이어졌죠.
이 오른발은 안 들어갈 것 같았었는데 호나우두의 이 리바운드 볼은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했었거든요.
네. 이게 왜 그러냐면 호나우두를 이제 바로 반응해서 이후의 움직임이 마치 예측한 것처럼 움직였거든요. 김태승이.
자, 이후에 코너킥 찬스에서 마샬의 멋진 헤더 슈팅으로 결, 아, 경기 종료시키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일 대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경기는 그 다음 경기로 이어집니다. 저는 잠시 후에 오늘 준비된 세 번째 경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이곳은 넥슨 아레나입니다.
Viene mujer, en verdad ni quiero saber. Baila suave, baila lento. No juzgamos por la piel. Todo el mundo está esperando este momento. De Colombia hasta Rusia saben lo que siento. Me encanta este feeling, el presentimiento de levantar la copa y gritar.